비!
메타그로스.
크로스!
아, 뭔 메타그로스야.
메타크로스!
아휴. 아, 오늘도 힘겨운 학교를 끝냈다.
에.
아유.
아, 학교 힘들다.
아, 그니까 이거 맨날 맨날 귀찮아 죽겠어. 어? 이게
빅민 형, 빅민 형이잖아. 복학생이잖아.
복학생 지금 복학생 무시하는 거야 지금?
아이, 나와선 형이라 부르라며.
뭘 나와서 형이라 불러. 안에서도 형이라 불러야지 이거 다. 어?
아, 아니지. 안에서 같은 동급생이잖아.
동급생이어도 형은 형이지.
그래?
아이, 하여튼 우리가 지금 학교를 다니는 이유는 나중에 다 취업을 하고 먹고 살기 위해서란 말이야.
음. 아, 그치. 학교 뭐 안 다니면 또 뭐, 그거 다 보니까 스펙을.
아, 내가 떼부자였다면 네가 학교 안 다닐 텐데.
아, 나도 부자였어. 나 지금 너 놀고 먹고 있을 텐데.
아, 맞다. 야야야, 비코나, 비코나.
어?
우리 숙소 앞에 그 복권집 새로 생긴 거 알지?
어? 그때 우리 복권 할 수 있어?
한번 해볼까?
가능한가 우리? 아, 할 수 있으면 해야지.
야, 지금 우리 얼굴이라면 가득해.
야, 너무 슬픈 이야기 아니야?
가볼까?
아, 가자, 가자.
랄랄라 랄랄라.
어.
아, 이거 1등 되면은 일단 학교부터 간다야지.
랄랄랄랄라. 어.
<laughs>
예, 1등 되면 그래, 간다야지 당연히.
그래. 그리고 우리 기숙사 있잖아.
어.
기숙사 그 통째로 건물 사버리자.
어, 그러네. 야, 사서 애들한테 집세 받자. <laughs>
그럼 그리고 그 뭐지? 뭐야, 동 하나를 저거 PC방으로 만드는 거야. 예.
아, 어흠.
경비 아저씨다. 경비 아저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 그래 학교 갔다 왔냐?
네.
예. 오늘 갔다 왔는데 편의점 갔다 올게요.
네, 편의점 좀 잠시 다녀올게요. 저희 시간 맞춰서 올게요.
아, 그래, 잘 갔다 와라. 예.
네, 예.
아, 예.
아이, 기숙사는 이게 문제야.
편의점을 가는 척하면서 쓱.
쓱.
아, 여기 있다. 복권집.
빨리 들어가자, 빨리.
오케이, 빨리 들어가자. 실례합니다.
쓱쓱쓱. 아, 실례.
안녕하세요. 아유, 어떻게 오셨지? 아, 여기 얼마 전에 생겼잖아요.
에?
우리 그거 알고 왔어요.
네. 복권 사러 왔습니다.
아, 맞다. 그 복권 사러 왔습니다. 그러시구나. 아, 근데 복권은 미성년자한테 아니다.
네. 저희.
얼굴 보니까 30쯤 되셨구나. 야, 비코나, 너 때문에 지금 30 취급받잖아.
야, 뭔 소리야, 너 때문이야.
여튼, 우리 지금 오픈 이벤트로 저 한 장 공짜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오늘 하루 장 해보세요.
어휴. 아, 감사합니다.
어떻게 하는 건데요? 어떻게 하냐고요? 뭐야, 성인 맞아요?
아니, 저희 복권을 처음 해봅니다.
맞아요. 우리는 복권을 처음 해보는
복권을 처음 해봐서 그렇습니다. 그럴 수 있죠. 나이가 많지만 복권을 처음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복권 처음 하는 어른입니다.
왜 그러시죠? 그것도 차별입니다, 그거.
죄송합니다. 제 옆에 있는 액자에 걸려있는 종이 떼셔서 모루에다가 숫자 6개 쓰시면 돼요.
아, 여기 있구나. 아, 감사합니다.
대박.
쓱, 이거랑. 야, 숫자 맞추자, 숫자.
오케이.
1, 2, 3, 4, 5, 6 어때?
오케이. 예, 제가 먹어.
오케이, 오케이. 냠냠냠냠냠. 아, 써볼까? 1, 2, 3, 4, 5, 6. 야, 근데 이렇게 나올 리가 있을까?
야, 혹시 몰라.
에이, 그래. 어차피 그냥 재미삼아 하는 건데 뭐.
그래, 해봐, 일단.
이게.
그래, 어차피 재민데, 야, 걸리겠어, 설마. <laughs>
그러니까 만약에 안 되면은 우리 1, 2, 3, 4, 5, 6으로 복권했음 하고 인스타에 올리자. <laughs>
그래, 야, 근데 올리면 선생님도 보지. 아이, 괜찮아, 뭐, 안 보겠지.
아, 선생님이요?
아, 아니, 그 교수 선생님 말, 교수 선생님이랑 우리가 이야기가 나눌 게 있어가지고
아니.
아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 뭐냐 그 교생 실습하거든요. 예.
예, 그런 거 아닙니다.
그쵸. 죄송합니다. 제가 오해를 했네요.
아이, 괜찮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시는 그러지 마세요.
예, 외상은 하도록 하죠.
아, 그렇습니다. 가자 비코나 숙제하러.
오케이. 숙제?
숙제요?
바나나 우유.
아니 레포트 말한 겁니다. 예.
예, 바나나 우유도 그거 그냥 술 들어간 거, 예, 가자.
야, 큰일 날 뻔했다, 야. 아유,
야, 우리 너무 어설펐는데.
괜찮아. 일단 집에 가서, 잠깐만.
어.
이거 보니까, 뭐야. 오늘 저녁이잖아. 이거 추첨일.
야, 보러 가자.
야, 이따 저녁에 그 내 방으로 와. 알았어?
오케이.
아, 일단 올라가자. 아, 왔어요, 저희.
아, 아저씨, 예, 갈게요.
가자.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내 방 어디지?
비코나, 너네 방으로 가. 저기, 네 방을 왜 몰라, 이거. <laughs> 아유.
야, 여기구나. 아, 헷갈려서, 야, 똑같이 생겼잖아, 구조가.
아야, 빨리 저녁이 왔으면 좋겠다.
자, 2526회 우리 복권 추첨 시작합니다. 번호 다 6개. 이거 맞으면은 상금 10억 갑니다. 첫 번째 숫자는 1, 두 번째 숫자는 2, 3, 4, 5, 6. 당첨번호 1, 2, 3, 4, 5, 6. 당첨되신 분은 돈 받아가세요. 아, 오늘 일요일이니까 월요일 날에 받아가세요.
어?
야, 이거 진짜야, 이거?
야, 잠깐만. 이거 우리 장난으로 쓴 건데.
야, 이제 우리 부자다! 복권이라니!
야, 이제 해외여행이나 다니까, 아, 학교 때려치고.
우후! 야, 일단 학교부터 일단 빨리 관두자. 아, 이거, 아, 이 복권이 10억이라니!
그래, 아이. 나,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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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야, 뭐야, 누구 왔는데?
어?
뭐야, 누구세요?
나와보자. 누구야?
아, 저 윗집 사람이에요.
예, 근데요.
저희가 너무 시끄러웠나요?
아, 죄송합니다.
그게 여기 방음이 잘 안 되는 거 알잖아요. 예?
네.
그래서 다 들었거든요. 그 10억 받으셨다면서요.
예?
예, 아직 받은 건 아니고요.
아이, 아니, 아닌데요?
예,
안 받았는데.
아, 이거 참, 이거 어떡할까? 이걸 사람들한테 다 동네 사람한테 소문을 내면은 어떻게 될까?
아하, 이 양반이.
아, 어떻게 될까요?
야, 빅민아, 조용히 좀 몇 장 좀 찔러줘.
저 받으면 100만 원 어때요? 100만 원.
아, 이거 참 10억씩이나 받는 분이 이거 좀 마음 섭섭해가지고 어떻게 되는지. 아, 이거 참, 아, 이거 동네 사람들한테 이거 아, 입이 근질근질하고 이거 입이 간질간질하구만요.
야, 좀 더 큰 거 한 장 줘.
아, 동네 사람들, 1,000만 원, 1,000만 원. 아이, 뭐 좀 아는 분이시네. 알겠어요. 저 그러면은 내일까지 절대로 함구하고 있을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오케이, 오케이.
야, 좀 뭔가 굉장히 기분 나쁜 사람인데?
아이. 야, 근데 우리 세금도 떼야잖아. 아이,
아이, 그니까 어쩔 수 없지.
아, 어쩔 수 없어. 조용히 입단수 시켜야지. 아, 예, 예.
아, 저,
알겠습니다.
201호, 201호.
아, 예.
뭐야, 경비 아저씨. 예, 왜요?
왜요? 아이, 또 시끄러웠나 보다.
아, 201호.
에?
아이, 사실 나도 들었어요.
예?
아, 예? 뭘요?
아니, 나도 들었는데 저 301호 아저씨만 이거 1,000만 원 주는 건 좀 너무하다고 생각하지 않나?
알았어요. 아야, 자, 드려.
알아서 똑같이 드릴게요. 절대로, 대신 절대로 비밀로 해주시고 우리 집에 이거 진짜 아무도 못 오게 다 막아주세요.
아, 또 드릴게요. 아이.
아이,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내가 이거, <laughs> 아이, 그만. <laughs>
가자.
아이, 어쩔 수 없다, 야.
아이, 순식간에 2천만 원 뜯겼다, 야.
야, 괜찮아. 나머지 9억 8천 있잖아.
그래, 우리에겐 9억 8천이 있어. 아니지, 우리 두 개니까 19억 8천이야.
그래. <laughs>
<laughs> 아, 야, 여튼 이거 절대로 관수 잘하고, 어?
당연히 말하면 안 되지.
그러니까 그리고 아저씨 절대 말하지 마세요.
아이, 그 사람 못 믿네, 이 사람들. 걱정하지들 말어.
네.
그리고 오늘 일요일이라 어차피 이거 못 바꾸니까 내일 꼭 같이 가자.
그래, 월요일날 가자.
그래, 자고 일어나서 내일 놀러 와.
오케이.
이게 랄랄랄라, 아우, 쎄난다.
랄랄랄랄라. 아, 신난다.
냠냠. 아침인가? 어휴. 아, 하늘 쨍쨍한 월요일 아침. 난 오늘 부자가 된다. 아, 이제 비콘이를 깨워서 은행 가서 10억을 챙겨볼까? 아, 어디지? 응? 어? 뭐야? 내 복권. 어? 내 복권. 떨건다? 내 복권! 뭐야? 내 복권 어떻게 된 거야? 아니, 복권 당첨되면은 사람들이 막 신상 털어가지고 막 집에 찾아오거나 막 도둑질하거나 그러다는데 설마! 아니야, 그럴 리 없어. 분명히 다 입단속도 잘 시켰고 경비 아저씨도 다 경비 서주셨는데 어떻게 된 거지? 아니야, 범인은 이 안에 있어. 분명 어제 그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야. 뭐야, 아저씨 왜 여기 아직도 있어요?
아, 어제 여기 고마워가지고 내가 여기서 계속 철통 방어를 하고 있었어요.
진짜요? 아저씨가 훔쳐간 거 아니에요?
예? 뭘 훔쳐가요? 예? 내가 뭘 훔쳐갔으면 내가 이 집 앞에 있을 리가 없잖아요.
그러네. 경비 아저씨 여기 아무도 안 왔어요?
아예 아무도 안 왔는데.
뭐야, 경비 아저씨도 여기 지켰고 이 아저씨가 집 앞에 있었으면 그러면 어제 우리 집에 왔다간 비콘? 이 녀석 혼자 20억 꿀꺽 가려고. 이게 야, 그야 비콘, 야, 네가 어떻게 그럴 수 있어?
뭐야, 뭔 소리야?
내 복권 내놔. 네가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아, 뭐, 니 복권 니한테 있지, 뭐 나한테 그래? 뭔 소리야, 이게?
너 기다려. 너 이 도둑놈, 너 내가 가만 안 둘 거야.
아,
내 연장 내 야구방망이 챙겨온다. 너 기다려. 이 녀석 내가 아주.
뭐래, 쟤.
응?
야, 뭐 어떻게 된 일이야? 그 뭐야, 그거. 너 있잖아. 아이, 진짜 너. 에이.
야, 미안해. 야, 비코나 미안해. 야.
아, 그래, 나 잘 테니까 너 빨리 문 닫고 가.
알았어. 내 거만 챙겨갈게. 자.
아,
간다. 갔다 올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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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뭐랄까요, 빅민이.
<laughs> 멍청이.
어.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경비 아저씨!
아, 왜?
그 미국에 아는 사람 있어요? 그 연결 좀 해주세요. 저 미국 지금 LA로 갈게요.
<laughs> 끝.